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혼자서 이런 생각도 해보았다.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할 것이니 너는 네 마음껏 즐겨라. 그러나 이것도 헛된 일이다. 알고 보니 웃는 것은 미친 것이고 즐거움은 쓸데없는 것이다. 지혜를 갈망해온 나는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하고 넋을 누려보려고 마음먹은 적도 있다. 참으로 어리석게도 이렇게 사는 것이 짧은 한평생을 가장 보람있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에 전도자라는 뜻은 지혜자, 또 선생, 교사입니다. 솔로몬은 스스로 전도자라고 소개하면서 백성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기 위해 글을 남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볼 때 아담의 범죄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괴로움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인에게는 해산의 고통을 갖게 되고 남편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되며 남편들은 이마에 땀을 흘려서 소산을 얻는 수고가 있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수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솔로몬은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업적이 될 만한 일들을 계획하며 만족하려고 했습니다. 은과 금을 가지고 더 값진 것들을 모아보기도 했고 쾌락에 빠지기도 했지만 어떤 것도 사람의 괴로움을 해결할 수 없었다라고 증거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 손으로 성취한 모든 일과 이루려고 애쓴 나의 모든 수고를 돌이켜보니 참으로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과 같고 아무런 보람도 없는 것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살 때에 복된 인생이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로 말미암아 태어난 세대들은 은혜 아래 있는 세대라고 말합니다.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십자가 아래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은혜의 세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난 자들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는 괴로움을 이기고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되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소망을 이루어드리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돈과 쾌락과 자랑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사명을 바라보는 복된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성도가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소원이 되어 삶의 의미를 갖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